예, 김 실장.
네, 형님.
오늘 스케줄 뭐니?
아, 오늘 형님, 그, 오늘 지민이 누님이랑 광고 촬영 있습니다.
지민 씨?
네, 형님.
음, 오늘 머리는 어디서 하고 가니?
아, 형님, 그때 그 샵 마음에 안 드신다 그래갖고, 그 공덕동에 있는 페니힐스라고 제가 새로운 샵 하나 알아놨습니다.
야, 김 실장. 확실한 데니?
아, 예. 요새 강북 쪽에서는 그래도 제일 핫한 곳입니다.
아휴, 나는 청담밖에 안 다녀서. 일단 가봐. 근데 너 형 굉장히 머리에 예민한 거 알지?
예, 알고 있습니다, 형님.
일단 가보자.
민영이 형님. 형님.
응.
네, 샵 도착했습니다, 형님.
음, 도착했니?
네네.
들어가서 준비 다 되면 형 불러.
아, 알겠습니다, 형님.
음,
형님. 형님. 저 헤어 준비됐습니다, 형님.
음. 나 지금 팩이 십 분 남았거든? 좀 기다리라고 해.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형님 십 분 후에 제가 다시 오겠습니다.
음.
형님. 민영이 형님. 민영이 형님.
응, 어.
십 분 지났습니다.
알았어. 기다리라고 해. 야, 여기 맞니?
예, 맞습니다, 형님.
하, 여기? 아우, 냄새도 후지고, 아유, 믿을만 한데야, 뭐야. 아유. 야, 김 실장, 나 어디 앉으면 되니?
저 선생님, 저희 배우님 어디 갔습니까?
아, 선생님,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뭐야, 이렇게 후졌어. 아, 김 실장,
네, 형님.
김 실장, 나가서 콜드블루 하나 좀 사와. 목말라 죽겠다, 얘.
저 선생님, 저희 형님 오늘 좀 광고 촬영이 있으셔서 헤어에 좀 특별히 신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어, 선생님 잠시만요. 아, 네. 선생님, 손님이 온도가 많이 뜨거우시다고 하시네요.
네. 아, 죄송합니다. 다 됐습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네. 선생님, 손님 좀 스타일이 별로 마음에 안 드신다 그러는데 한번 다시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이번엔 좀 마음에 드시나요?
살짝 오늘 그 광고 컨셉이랑 헤어가 좀 안 맞는 것 같다고 다시 한 번만 좀 스타일링을 해주셔야 될 것 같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제 마음에 드시나요?
음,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김 실장, 차 에어컨 켜갖고 가게 앞으로 갖고 와. 나 스타일링 좀 하고 나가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 뽀식이의 거만한 돼지 배우 촬영이 있었는데요. 오늘 이 촬영 장소를 협찬해 주신, 자, 사장님 여기가 어디죠?
마포구 신수동에 위치한 페니힐즈 바버샵입니다.
바버샵입니다. 미용실 아니에요. 바버샵이죠?
네, 바버샵입니다.
자, 여기 바버샵에 오시면 아주 섬세하게 스타일링도 해주실 거고요. 아주 좋은 서비스도 사장님께서 직접 해주실 거죠?
맞습니다. 제가 직접 해드립니다.
예. <laughs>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서울에 위치했는데 굉장히 저렴해요. 저렴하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또 백 퍼센트 예약제입니다. 그리고 주소하고 전화번호는 제가 따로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여기 어디라고요?
마포구 신수동에 위치한 페니힐즈 바버샵입니다.
자, 페니힐즈 바버샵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